그러면 저희가 이제 말 약속대로 제가 선물을 드려야 되잖아요, 선물을.
예, 선물 드려야죠.
소금면은 내 거 아니냐?
같은 팔아서 반갈해야죠 무슨.
반갈하자고?
<laughs>
왜 네 거야? 같이 갖고 있는데.
아 근데
내가 제일 멋지다. 빠밤 빠밤 빠밤. 자, 드디어 일 화 시작했습니다. 우! 박수. 친하신 거 맞으시죠?
아, 친해요.
아, 친해요.
친해요. 어.
다나카는 무조건 합니다.
마지막으로 신촌 가셨던 적이 언제세요?
일 년 전?
대학생 때 여자친구 잘 살고 있니?
젊음의 거리 신촌에 저희가 등장을 했고 젊은 친구들이 많고 엠지 세대가 많은 만큼 그래서 오늘 저희가 준비한 대로 복장을 또 이렇게 한번 승우님이 평가 좀 해주시죠. 이십 대로서
완전히 엠지 새마을금고예요. 젊어 보이기 위해서 노력한 옷.
십 점 만점 중에 점수로 준다면 몇 점?
오 점.
신촌에 온 이유가 여기서 이제 오늘 퀴즈를 진행할 거예요.
네.
섭외를 진행함에 앞서서 두 분이서 내기를 하셔야 되거든요. 오늘 과연 시민분들이 기획재정부 유튜브 보기 되어 있는가?
내기요? 한 명이라도 나오면 기적 아닌가?
저는 근데 혹시 몰라서 두 명 어때요? 기준?
어? 오케이. 나 고민, 나, 난 다운.
안 돼요. 저 다운.
<laughs>
아, 담당자가 이러면 제가 할 말이 없는데.
알았어요. 그래도 가면 한 명이라도 나오면 감사한 거니까 제가 그럼 up을 할게요.
와, 큰일 났네.
음, 내가 up을 할게.
좋습니다. 제가 다운하겠습니다.
내가 공약합니다. 한 명이라도 나오면 그분 제가 제 사비로 쏘겠습니다. 제 사비로 쏘겠습니다.
어, 그럼 벌칙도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벌칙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하면 될까요?
간단하게 딱밤 이런 거 할까요?
딱밤 좋아요.
딱밤 자신 있으세요?
말해 뭐예요?
한 대 맞아볼래요? 잘,
먼저.
아, 한번, 한번, 먼, 먼,
에, 에,
먼저, 먼저.
먼저, 제가 먼저 할까요?
아니, 내가 먼저 할게.
예, 예.
국제 표준 딱 그, 딱 있잖아. 딱 사격하듯이 있고
어, 아, 예.
살살 한번 때렸습니다.
살살.
살살.
어, 뒤타가 있어요.
뒤타 있어요?
예, 뒤타 있어요.
주무관님 진지하게 물어보고 싶어요. 세게 때려요? 약하게 때려요?
적당히.
적당히?
예.
세게 때려 쓰러지면 촬영장 우리 가면 돼.
이걸로 갈게요, 그러면.
네.
아! 아! 아!
세게는 안 했어요.
그러니까. 신고하기 있기 없기.
지금부터 바로 섭외를 시작해서 퀴즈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출발하시죠.
가,
출발!
예.
네. 서치를 해보죠.
아니, 사람이 왜 이렇게 없지?
나랑 눈 마주친 사람 내가 시켜야 되겠다.
그러니까 아, 진짜 무조건 물어본다.
잠깐만. 우아했어. 어디서?
저 오락실.
어떻게 뭐 펌펌 할까?
혹시 놀고 계신데 죄송한데 정부 부처 기획재정부 유튜브에서 나왔거든요.
힘내세요.
혹시 인터뷰 가능하세요?
퀴즈 퀴즈 한번 풀어주실 수 있으세요?
조금만. 예, 열받았어요? 퀴즈 풀고 저희 경품 드리고 있거든요. 정부 부처에서 나왔어요.
그 사람 아니에요. 저희 공무원입니다.
시간 잠깐 괜찮으세요? 한번 십 분 정도 시간 낼 수 있어요? 이거 펀치는 다 하신 거예요? 아, 다행이다. 아, 남았으면 제가 한번 칠라 그랬는데.
혹시 고등학생이세요?
삼 대 이로 점수 합산해가지고 이기면 그냥 무조건 상품권 하나 주는 거예요.
펀치 대결이요? 아, 그럴까요? 펀치 대결 한번 할까요? 세 분이서 점수 합산, 저희 둘이 합산. 자신 있으신 분, 자신 있으신 분 두 분으로 시킬까요?
한 번 타자.
아니요, 아니요. 두 명, 두 명. 아, 아, 자, 한 번, 한 번 더 하세요. 세 번 합친 거 우리 두 개 합친 거잖아. 오! 오!
우와!
오! 오!
잘못 걸린 것 같은데?
야, 게임의 진심인 편인데, 이거?
씨, 저도 웃기잖아요, 이거.
오. 근데 내가 졌어! 야, 너가 더 높아! 아, 걔 고장난 거야. 몇 점 나와야 되냐? 너 한 만 몇 점 나와야 돼.
그러니까 안 되는데? 아! 괜찮아요.
야, 장난치냐?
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여기는 알파, 알파, 알파 세대야, 알파 세대. 몇 년생이에요?
공칠 아니 공육 년생. 공칠. 아니 난 공칠이야.
빠른이었어?
어?
진짜 공칠이야?
자기소개부터 할게요.
예, 자기소개 한번 갈게요.
아임그라운드. 자.
저 고등학생 김윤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열여덟 살 김영채입니다. 빠른 열여덟 살 최재인입니다.
혹시 기획재정부 알아요? 기획재정부?
들어봤어요?
그러면 오늘부터 기재부 알면 돼요. 자, 우리 고등학생들이잖아요. 저 걱정이 뭐예요? 걱정 없는 삶을 살고 있어요, 지금? 자, 핸드폰에 유튜브는 다 깔려 있잖아요. 한 번만 좀, 예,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아, 기획재정부 유튜브 한번. 기획재정부가 나라의 모든 살림을 관할하는 곳이에요.
구독과 좋아요. 아, 고마워요.
예, 고마워요.
아, 고마워요. 아유, 좋네, 우리 친구들.
스트랩 드려야겠네.
그냥 기념품으로 가져요. 여기. 고마워요. 자, 우리 구독과 좋아요. 자.
알림 설정까지.
오, 역시.
오! 자, 문제 낼게요. 보기, 보기 줄까요? 보기? 네. 일 번 시력 사 점 영, 이 번 신성장 사 점 영.
둘 중에 하나 있어.
이 번. 이 번.
정답.
아, 정답.
정답.
정답. 내가, 내가 거저줬다.
꼭 맞추게 해드리고 싶었어요.
거저줬다. 아, 약간 구독과 좋아요 그것 때문에.
오, 역시.
아, 오!
좋네요.
자, 이제, 이제 그러면 이제 뽑기 해야죠, 뽑기.
뭐가 내가 했구만. 내가 알람 설정했잖아.
언니한테 버릇없게 왜 그래요?
맞아! 언니한테!
<laughs> 뽑아주세요.
아, 잘 뽑아. 바꾼 거 없어. 뽑아, 쭉 뽑아, 쭉 뽑아. 네, 쭉 뽑아요.
삼, 삼 번.
어?
삼 번!
괜찮은 것 같은데?
커피 쿠폰 이만 원.
네, 괜찮죠? 카페 가면 되니까. 자,
사진 한 번 더 찍어야지.
숟가락 주시고.
숟가락 주세요. 숟가락은 갖고 가는 거 아니에요.
이따 밥 먹을 때 써야 돼가지고.
네, 역시 없다. 안녕하세요. 네, 저희 퀴즈 하나 풀어주실 수 있으세요?
퀴즈요? 어떤 퀴즈?
아, 저희 기획재정부에서 나왔는데요.
네.
네, 아, 저 공무원입니다. 예, 예.
아, 네.
도전해보시겠습니까?
도전해 주시죠.
좋습니다.
카메라, 카메라들이 도망을 가. 혹시 이거 기획재정부 아세요?
어, 들어는 봤어요.
들어는 봤어요? 뭐 어떤, 어떤 것 때문에?
네. 그냥 기획한,
네.
맞는 말이에요.
혹시 여자친구?
아니요, 아니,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아, 미안해요. 저희 혹시 그 기획재정부 아신다고 하셨으니까 혹시 기획재정부 유튜브는 아세요? 유튜브가 있다.
아니요, 안 찾아봤어요.
아, 안 해, 안 해보셨어요? 그러면 자, 잠깐 핸드폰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안 될까요? 제가 소정의 상품도 드리고 하는데.
아, 네.
네.
맞아요. 어, 감사합니다. 예, 구독 눌러주셨어요.
오.
예. 이거 구독 눌러주시면 일단 이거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한번 문제 내고, 니가 먼저 낼까?
네. 어, 제가 낼게요.
아, 네.
같이 하는 건가요?
네, 같이 맞추셔도 돼요.
정답은 뭘까요?
아, 그래도 객관식이네.
예.
삼 번.
오! 정답입니다.
아, 정답이네요.
똑똑하시네요. 네, 정답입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말 약속대로 제가 선물을 드려야 되잖아요, 선물을.
예, 선물 드려야죠.
뽑으면은 내 거 아니냐?
단지를 팔아서 방갈해가지고 지금.
반갈하자고?
<laughs>
왜 네 거야? 같이 맞췄는데.
아, 근데 네, 우선은
맞죠, 맞죠.
너가 뽑을래?
좋았다.
왜 네가 뽑아?
알았어.
지금 지분 싸움 할 것 같은데 이거 나중에 뽑아주시죠.
카메라 있는 데서 지분 빨리 나눠봐요.
반반이지. 아, 반반이지.
그냥 오 대 오, 오 대 오를 얘기하고 반반 얘기하고 있고 똑같은 거 얘기야.
반반과 오 대 오는 좀 다를 수 있나 봐요.
우주의 기운을 모아서.
가운데지.
오케이, 오케이. 뽑, 뽑으세요. 뽑, 뽑아.
자, 오!
일 번! 오!
오! 잘 고르셨는데?
일 번 뭐였지?
맞아요.
오만 원?
대박. 이것도
우와.
감사합니다.
반 하시겠네?
하나, 둘, 셋, 찰칵.
저쪽으로?
누구요?
저로 아예 가보지 뭐.
남자애들이요?
저희 혹시 저희 유튜브 인터뷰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
어머님.
저 나쁜 사람 아니고 저 예, 공무원인데요.
기획재정부 유튜버입니다.
저희 채널 그건데 아니 퀴즈 퀴즈 풀고 서, 아니 선물 주려고 선물 주려고 그런 거예요.
퀴즈 풀고 선물. 이상한 거 아니니까 정부, 정부 채널이에요.
이상한 거 아니에요. 이상한 거 아니에요. 있어요. 한 번, 한 번만 한 번만 좀. 우선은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전 연세대학교 재학 중인 강재원이라고 합니다.
어디 학과예요?
의예 의과대학.
의대요?
와.
저도 연대의대 본과 일 학년 고형진이라고 합니다.
우와, 반가워요.
와, 나 리얼로 들었어. 본과 일 학년.
상품은 퀴즈를 맞춰야 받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근데 맞추실 것 같아요.
제가 우선, 우선은 저희가 유튜브 저희가 채널 혹시 구독과 좋아요 눌러.
네네.
감사합니다. 일단 이거 드리고 시작할게요. 이제 이거 드리고 퀴즈 이제 드릴게요.
네. 네, 핸드폰 스크랩입니다. 문사 정답 한번 합의하셨어요? 합의 한번 하시고.
일 번 제대 내일 준비 적금, 이 번 장병 내일 준비 적금, 삼 번 장병 오늘 준비 적금, 사 번 병장 제대 준비 적금.
장병 내일 같은. 장병 내일.
이번 문제의 정답은요?
이 번입니다.
이 번. 네. 이 번 맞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그럼 우리 이 친구분께 저희가 이제 소정이 또 상,
다섯 개 중에 하나를 고르시면 그에 상응하는 상품을 드리겠습니다. 메스 뽑을 때보다 더 신중하신 것 같은데.
아니 튀어나온 건 의미 없어요. 그 그거 이거요?
네.
오 번! 이거요? 오 번!
어? 갤럭시 요.
지금 스태프들 제 얼굴 지금 나쁘게 어두워졌어.
와, 깜짝 놀랐네.
어두워졌어. 야, 역시 될, 될 사람은 되네.
아, 아 예.
될 사람.
조금씩 잘 나눠 끼도록 하겠습니다.
한쪽씩.
그 인, 인증샷.
<laughs>
오케이.
<laughs> 오늘 한 명도 기재부 좋아요를 안 눌렀어.
어?
맞네.
그럼 누구 승리죠?
제 승리입니다.
진짜 각오하셔야 됩니다.
아!
저 아직도 두통이 있어요.
근데 피디님 진짜 세게 때려요? 아니면은 좀 약하게 해요? 주무관님.
어?
그냥 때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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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좀.
아, 근데 깨질 수도 있는데.
어 그럴 것 같아요. 저 아까 진짜 좀
음, 해봐 해봐 해봐.
하나! 아까 그 의대생들 불러놓고 할까요? <laughs> 위험한데?
<laughs> 야, 빨리 해.
하나! 둘, 셋!
어, 괜찮은데?
아, 근데 포인트를 찝어주신 데가 겁나 딱딱해. 아!
내, 내가 솔직히 내가 돌머리거든.
제가 손해본 것 같아.
다음 편부터는 조금 더 다양한 벌칙을 준비해서
나 하나 걸자. 다음번에 만약에 미션하면은 리춘이 어때요?
코스프레
리춘이, 리춘이 근데 분장이 비싸요.
아니면은 뭐, 뭐, 뭐 걸까?
뭐 쇼츠 찍기? 춤추기?
그럴까요? 요즘 이런 거 많이 하던데.
그러니까 그런 게 대세잖아요. 그거 따라가야지 뭐 어떻게. 연습해서 합시다 그거.
오케이, 좋아요.
벌칙으로.
다양하게 준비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오늘 이큐머니 첫 촬영했는데 어떠신지 각자 소감 한 번씩 얘기해 주세요.
처음엔 좀 막막했어요. 이거 사람을 이렇게 당장 해야 돼서 이렇게 섭외를 해야 되는데
나 근데 분량 걱정인데 지금 나는 퀴즈만 나오면 어떡해. 토크가 좀 약했던 것 같아. 근데 이게 토크가 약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딱 하나인 것 같아요. 정책을 사람들이 몰라요. 다 물어보면은 기재부도 뭐 하는지도 모르고.
일단
그냥 어 기획재정부 알아요지. 더 홍보하겠습니다. 네.
진짜 근데 더 홍보하겠습니다. 예.
재밌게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고 노력하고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일 화기 때문에 조금 약간 부족한 게 있을 수 있지만 보완해서 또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정책이라든지 이런 게 궁금한 거 있으시거나 아니면 꼭 이제 대화를 해- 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저희 댓글에다가도 많은 의견도 남겨주시고 꼭 이 동네 한번 와보세요 하시는 분들도 언제든지 대환영이니까요. 그런 것들 꼭 이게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기발하고 재밌는 이큐머니 만간부!
기발하고 재밌는 이큐머니 만간부!